안녕하세요. 1인 가구 생활사전 생활자 여러분, 오늘은 집에서 휴지걸이 만들기 할 건데요. 요거 이제 플라스틱 빨대를 이용한 휴지걸이 만들 겁니다. 자, 요거 플라스틱 빨대, 휴지, 그 다음에 얇은 끈 준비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요거 그냥 얇은 끈을 쭉 넣어 주시고요. 쭉 넣고, 그 다음에 요 휴지를 이렇게 통과시킵니다. 이렇게 통과시켜서 여기 지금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여기도 살짝 보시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요거 약간 튼 다음에 그냥 이렇게만 묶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묶어서 마무리 해주시면